네, 여러분 요즘 지인분들과 약속이 좀 잦아지지 않으셨나요?
많죠, 많죠. 연말 연초는
아무래도 연초다 보니까 어, 진짜 약속이 두 배로 늘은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근데 이 오랜만에 지인들 만나면 너무 좋은데 우리 또 연말이다 보니까 그리고 연초고 또 과식 좀 하게 되잖아요.
음.
맞아요.
그렇죠?
예.
엄청. 음.
아, 왜 이렇게 못 참을까 나 저거.
진짜 못 참는 것 같아.
아, 대박.
이제는 건강을 생각하면서 챙겨 먹을 나이잖아요. 그래서 과식 후에 찾아오는 더부룩함을 편안하게 해줄 수 있는 비법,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경리입니다. 네, 요즘 저의 즐거움 중 하나가요, 사람들과 함께 맛있는 음식을 먹는 건데요. 모일 때마다 돼지고기, 소고기, 닭고기 등 온갖 고기류들을 다양하게 먹고 있어요. 근데 먹고 나면 아시죠? 더부룩해지는 거. 그래서 저와 같은 경험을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제가 그럴 때 먹을 수 있는 아이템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이 효소입니다. 이 곡물 효소와 새싹 효소 두 가지 준비했습니다. 점점 나이가 들어갈수록 우리 몸의 위장, 췌장, 소장 등에서는 효소의 생성이 줄어들고 또 활성도가 약해진대요. 그래서 음식물 소화와 흡수가 어렵고 장내에 독소가 쌓인다고 합니다. 이렇게 먹는 효소를 챙겨 먹으면 소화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다 아시죠? 효소는요, 한국인의 식습관에 맞춰서 몸에 이로운 영양분들이 잘 흡수되도록 설계된 곡물 발효 효소인데요. 불필요한 첨가물은 일절 사용하지 않고요. 곡물의 영양을 백 퍼센트 그대로 담았다고 합니다. 네, 거기다가 곡물 효소 팔곡 볶음 분말 그리고 건조 무화과, 효소 시너지를 돕는 부원료도 깐깐하게 골라 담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새싹 효소에는요, 부원료로 자연에서 얻은 브로콜리 새싹 분말 이십 종류의 야채를 담아서 건강한 영양소를 꽉꽉 채웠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효소가 분해할 수 있는 활성도를 나타내는 수치인 역가 수치도 얼마나 보장되는지 알고 먹으면 좋겠죠? 다른 제품들은 역가 수치를 억지로 높이려고 정제 효소를 첨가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요. 당연히 정제 효소를 사용하게 되면 효과가 좀 떨어지겠죠. 이 두 제품은요, 곡물 발효 효소로만 가득 채웠다고 합니다. 탄수화물 분해 효소인 A 아밀라제, 그리고 단백질 분해 효소인 프로테아제가 들어있는데요. 이 곡물 효소는요, 최소 사십 유닛을 보장하고 이 새싹 효소는 최소 삼십만 유닛을 보장한다고 합니다. 효소가 탄수화물 단백질 분해를 도와주기 때문에 소화가 어렵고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에게 추천을 하고 싶어요. 무엇보다 효소는 맛이 없으면 먹기 싫잖아요. 제가 솔직하고 가감 없이 어떤 맛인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되게 그 미숫가루 맛이 나가지고 맛이 있고 좀 청국장 맛이 나는 거는 손이 잘 안 가서 사놔도 잘 안 먹게 되더라고요. 호불호가 없이 정말 먹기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입자도 고와서 한 포 딱 털어 먹어도 불편함이 없고요. 이 새싹 효소는요, 어, 어디에서도 잘 보시지 못했을 거예요. 우선 미숫가루 맛이 나고요. 거기에 브로콜리 새싹이 첨가가 되어 있어서 그런지 조금 더 상큼한 맛이 나는 것 같아요. 낱개로 포장이 되어 있어서 휴대하기도 간편하니까 하루에 한 포씩 챙겨 먹기 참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과식 후에 빵빵해진 뱃속 그냥 내버려 두지 마시고요. 이 곡물 효소와 새싹 효소 챙겨 드시고요. 속 편하게 드세요.
아니 근데 박스에 반가운 얼굴이 있네요. 우리 이영애 선배님이 계세요.
네. 네, 맞아요. 실제로 이영애 선배님께서 이 제품 개발에 참여를 하셨다고 합니다.
오, 아니 직접 개발에 참여하실 정도면은 진짜 엄청 신경 쓴 효소일 것
오.
맞아요.
같은데.
네.
어, 선배님의 마음과 손길이 담긴 효소네요. 그래서 이번에는 넉넉하게 곡물 효소와 새싹 효소 두 가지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음.
네, 곡물 효소는요, 카무트, 현미, 보리 등을 포함한 다양한 곡물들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 새싹 효소에는 우리가 잘 아는 브로콜리 새싹까지 들어있어서 영양도 꽉 잡았습니다.
맞습니다. 두 제품 모두 한국인 식습관에 맞춰서 설계한 곡물 발효 효소라서 다양한 곡물의 영양을 그대로 섭취할 수 있다는 점이 믿음이 가더라고요.
음. 네. 그 효소는 우리 몸에서 스스로 만들지 못해서 이렇게 식품으로 꾸준히 먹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 꾸준히 먹으면 음식물 분해를 도와서 더부룩함도 줄여주고요. 그리고 필요한 만큼의 영양분만 섭취할 수 있겠어요.
네, 맞아요. 그리고 내가 먹을 건데 아무거나 막 먹을 순 없잖아요. 그래서 이 두 종류의 효소에는 색소, 에이치피엠씨, 그리고 정제 효소 등 불필요한 성분은 첨가를 하지 않아서 좀 더 안심하고 먹을 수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리고 뷰앤부를 열심히 시청하셨다면 효소에서는 역가 수치가 중요하다는 거 다 알고 계시죠?
그렇습니다.
아우, 다 알죠.
이 효소가 분해할 수 있는 활성도를 나타내는 수치인데요. 이 곡물 효소는 최소 사십만 유닛, 새싹 효소는 최소 삼십만 유닛을 보장한다고 하니까 꾸준히 섭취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이게 한 번에 먹기 좋게 포장된 개별 파우치 타입이라서
갈색.
네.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먹기도 편하더라고요.
효소.
이거 그냥 먹어도 되죠?
네, 하루에 한 포에서 두
네.
네.
포까지 식후에 먹어도 된다고 하니까 맛있고 간편하게 드시면 됩니다.
사실 저는 이거 먹어봤어요.
어,
어, 예, 제 지인분이 이거를 꾸준히 드시는
어, 그래요? 네.
어, 요 제품을요?
분이에요. 그래서 같이 식사, 어, 같이 식사를 하고 나서 이걸 저한테 하나 주셔서 먹어봤는데, 어, 맛이 미숫가루 같이
어.
아,
음.
진짜 맛있어요.
내가 좋아하는 맛인가 보다.
오.
어?
맛있죠?
맛있다.
음. 그리고 이게요, 그 입자가 굉장히 작고 고와서 물 없이 털어 먹어도 목 막힘이 없어요.
그러니까 플레인 요거트 그냥 먹으면 맛이 심심하다는 분들 계시잖아요.
음.
그럴 때 이 곡물 효소를 뿌려 먹어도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런 방법
음.
음.
있지.
저는 지금 새싹 효소 연두 색깔을 한 포 먹어봤는데 진짜 새싹이 들어있다고 해서 채소의 쓴맛을 생각을 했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 고소하면서 진짜 약간 미숫가루? 어, 약간 또 상큼한 맛도 나요.
어. 음, 상큼한 맛까지.
음.
아니, 저 새, 저는 새싹으로 만든 효소는 처음이거든요. 근데 이게 맛에 대한 좀 거부감이 전혀 없고 이 뜯고 너무 간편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아, 이거 하나면 장 편안해지겠네요.
진짜 맛있다.
음.
네, 이 곡물 효소와 새싹 효소로 더부룩한 속 그냥 내버려 두지 말고요. 건강하게 관리하세요.